안녕하십니까. 지금 대통령 관저에 긴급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이재명 민주당 좌파 부역자 공수처가요. 공수처가 이제 그 불법 체포영장을 들고 경찰 기동대의 지원을 받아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이런 이제 그 불법 체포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이제 그 공수처의 체포영장은요, 두 가지 점에서 이제 명백한 불법입니다. 하나는 이제 그 수사권 자체가 공수처는 없다는 것은 모든 게 법조인들이 대부분 인정합니다. 직권남용 가지고 이게 내란을 수사하겠다. 이게 관할이 없다는 것은 중앙지법의 그 남천규 영장 판사부터 대부분의 법조인들이 인정하는 일단 이제 그 수사 직무 관할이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법원 관할도 없어요. 원래는 이제 공처는 전부 중앙지법의 전속 관할이 있고 사건은 이제 중앙지검으로 이송해야 됩니다. 근데 이자들은 정계에서 마은혁, 특히 우리법연구의 호남 이순영 좌파 판사가 있는 서부로 갔는데, 이거는 원칙적으로 중앙이 전속이고 특별한 불가피한 이유가 있을 때 예외적으로 이제 그 주소지 되는데, 중앙지법이 아무런 장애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좌파 판사가 득실내는, 그러니까 짜고 이게 판사하고 영장을 받기 위해서 서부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꼼수 이전의 불법이다. 이렇게 법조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순영 판사는 또 이제 그 쓸데없는 그 영장에 낙서를 해놓은 거예요. 뭐 형사소송법 110조 군사시설은 압수수색 못한다. 111조 직무상 비밀 압수수색 못한다. 이거는 이게 적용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게 영장에 쓸데없는 여사 기재라 그러는데 쓸데없는 내용을 이게 기재를 해놓은 거예요. 이건 아무런 이게 그 효력이 없다. 따라서 공수처가 지금 이제 그 거의 모든 면에서 이제 그 위헌 무효 불법인 영장을 들고 감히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이렇게 날뛰고 있는 이런 이제 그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그 공수처는 자체 인력이 거의 없어요. 검사도 이제 그 열 몇 명의 자체 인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경호처가 결사 보위, 결사 옹호하겠다. 우리는 이제 대통령과 함께 죽겠다. 그게 경호처법에 맞으니까 경호처에서도 이제 이거는 불법 영장이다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들 인력으로 이게 불가능하니까 경찰 기동대의 지원을 받겠다? 이거야말로 이게 불법 중에 불법입니다. 지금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발표한 것처럼 경찰 기동대의 그 지원은요, 이 자체가 이게 전혀 법에 근거 없는 위법 행위다.
실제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찰 기동대 운영규칙 4조입니다. 경찰 기동대 운영규칙 4조에 보면 경찰 기동대는요, 다중범죄 진압, 재해 경비, 혼잡 경비, 대간첩 작전 이렇게 합니다. 지금 여기 대통령 체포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경찰 기동대는 대간첩 작전, 혼잡 경비, 재해 경비, 다중범죄 진압, 이게 그 업무고요. 주 업무입니다. 그 다음에 그 지원 업무라도요, 교통지도 단속이나 방범활동, 범죄 단속, 경호경비, 기타 시도경찰청 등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지원 업무도 여기에 사법, 경찰관처럼 여기 그 체포나 구속영장 집행에 지원한다는 거는 아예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불법이에요. 명백한 불법이에요. 어디 공수처가 이게 그 영장을 집행하는데 경찰 기동대의 도움을 받겠다? 이거야말로 이게 법에 아무 근거 없는 이런 게 그 불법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오늘 기동대가 왔을 때 예를 들어 이제 막 민노총도 지금 출발했거든요. 이 자들이 감히 북한 지령 받아가 이 민노총이 지금 출발했단 말이에요. 버스가 몇 대. 오늘부터 이 민노총이 오면 이 민노총은 진짜 이게 난동 폭도들이잖아. 내란 세력. 이걸 우리 자유파 지금 보수 국민들이 집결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경찰이 어디 한남대교를 막든 아니면 이게 1호 터널을 막든 정말 이게 그 자유파 보수 국민이 결집하고 있잖아요. 그 민노총이 열겠다고 금방지게 폭도들이 오잖아. 이걸 때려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때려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막 혼전이 되면 이걸 떼어놓는, 이거는 기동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기동대는 뭐냐면 이게 그 완전히 민노총과 우리 자유파가 이제 그 몸싸움이나 이런 데 그 전쟁을 방불케 할 때 이럴 때 질서를 유지하는 요 정도까지만 하는 거지. 만약에 기동대가 문을 따고 대통령 체포에 직간접으로 하면 이게 명백한 월권이고 불법이다. 요거는 이게 법에 딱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경찰 기동대 법에 딱 보십시오. 그래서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뭐라 하냐면 이게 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동대가 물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혼잡 경비활동을 할 수는 있지만 이를 넘어서 가지고 강제 수사인 영장의 집행을 하는 것은 기동대의 임무의 범위를 넘는 거다. 한마디로 기동대는 시진압이나 질서유지 이거만 해야지 수사기관 공수처의 부역자로 공수처의 뭐 똘마니처럼 그 지휘받아서 공수처가 영장 집행하는데 직접적이든 아니면 이게 간접적이든 문을 따거나 간접적으로도 이게 도와주면 이 자체가 월권 불법 행위가 됩니다. 불법 행위가.
그러면 만약에 공처나 경찰 기동대가 그 불법으로 체포 시도하고 불법 행위를 한다. 이거는 이제 바로 현행범이 되는 거예요. 현행범이. 따라서 이런 게 공처와 기동대의 불법 체포에 저항하는 것은 정당방위입니다. 누구나 저항할 수 있는 거예요. 저항하는 것은 우리 국민도 할 수 있는 거고 경호원은 당연한 거고요. 왜? 불법 공무집행이니까 여기에 저항하는 것은 정당방위로 누구든지 할 수 있다. 이게 우리 판례고 법입니다. 그리고요, 이런 게 경찰 기동대나 또는 이게 공수처가 불법으로 체포 시도한다. 이게 불법 체포의 현행범이니까 이거는 누구나 누구나 우리에게 역으로 우리가 이자들을 체포해도 됩니다. 현행범은 누구나 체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공수처장 오동훈 이놈이 불법 체포를 지시하면 이놈을 체포해야 됩니다. 오동훈을 체포해야 됩니다. 공수처장 불법 체포는 현행범이에요. 현행범은 누구나 체포할 수 있어요. 대통령 경호처만 체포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오동훈을 보는 우리 국민은 누구든지 이놈을 즉시 체포해서 48시간 동안 잡아놓고 넘겨주면 됩니다. 48시간 내에 경찰에 넘겨주면 되는 거예요. 체포 누구나 해도 돼요. 오동훈을 체포하란 말이죠. 불법으로 체포 시도하는 자는 현행범이다. 그래서 우리 변호인단에서 경찰 기동대나 공수처의 체포수색은 헌법의 영장주의 형소법 공처법의 위반이다. 그래서 만약에 공처나 기동대가 불법적인 체포수색에 나선다면 오히려 이게 직권남용이고 이게 오히려 이제 그 경호처의 공무집행 방해죠. 경호 업무를 공무집행 저거하는 거예요. 경호처 업무를. 따라서 이제 그 현행법이기 때문에 경호처는 물론 시민 누구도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호처도 체포할 거예요. 오동이나 불법 시도하면. 왜? 경호처의 공무방해니까. 그러나 이게 그 시민 누구도 체포할 수 있습니다. 공수처 검사나 오동훈이 오면요, 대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그냥 묶어서 체포해서 48시간 내에만 경찰에, 검찰에 넘겨주면 됩니다. 이게 대통령 변호인단의 성명입니다. 시민 누구나 공처나 기동대가 불법 체포를 시도한다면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다. 체포할 수 있다. 이걸 분명히 제가 법적으로 말씀드리고, 지금이라도 그 공처나 경찰 기동대는요, 빨리 그 불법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 시도를 즉각 중단하고요. 그 다음에 그 공처는 아예 수사에서 관할이 없는 게 분명하니까 손을 떼고요. 이 사건을 그 경찰에서 수사하고, 경찰에 수사하면 대통령하고 협의해서 오라면 뭐 조사받을 수 있잖아. 그거는 안전 제3의 장소도 어디든 경찰이 수사하면서 대통령실과 협의해서 적법하게 하면 대통령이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경찰이 수사하는데 그런데도 대통령이 계속 안 간다. 이거는 다시 뭐 경찰이 필요하면 그거는 이제 그 검찰을 통해서 중앙지법에 체포영장을 청구하면요. 그러면 이거는 적법한 거예요. 경찰은 내란 수사권이 있으니 경찰이 수사하고 대통령하고 협의를 해라 이거야. 그래도 이게 대통령이 끝까지 정당한 이유 없이 안 가면 체포영장이 필요하면 검찰을 통해서, 검찰의 수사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수사하는 게 아니에요. 검찰을 통해서 경찰이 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해라. 중앙지법에. 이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공처도 수사권이 없고 검찰도 수사권이 없어요. 수사권은 오로지 경찰만 있는데 다만 이게 경찰은 영장 청구권이 없으니 그거는 검찰을 통해서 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해라. 이 말입니다. 그 전에 경찰이 공처가 손 떼고 검찰도 손 떼고 경찰이 수사한다면 충분히 그 대통령 측과 논의는 가능하다. 뭐 서면조사든 아니면 방문조사든 제3의 조사든 이게 적법 절차. 이런 대위기일수록 적법 절차를 준수해야 된다. 공처는 지금 한동안 불법 체포를 즉각 중단하고 수사에 손대라. 그 다음에 경찰 기동대는 게 불법 지원이니까 즉각 질서 유지 외에는 손대라. 안 그러면 이게 나중에 큰 문제가 된다. 우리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감사합니다.